양보할 수가 없죠.
야, 찬스가 왔어요. 왼쪽 잘 봤습니다. 좋은 볼터치. 슈팅! 전방으로 갑니다.
공수 전환 좋아요.
열려있 때립니다. 루즈볼 튕겨나온 볼. 바르셀로나 들어갔어요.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. 리오넬 메시 여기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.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활약을 선보입니다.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.
아, 세컨 볼 예측이 적중했다고 봐야 되겠죠. 볼에 대한 집중력은 잃지 않았습니다.